지뢰복에는 유순한 땅, 땅 아래에 강건한 우레가 치고 있는 모습인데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여기 보시면 강건, 유순한 땅 아래에 강건한 우레가 지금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많은 이미지가 떠오르면 떠오를수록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주역 실력이 늘어난 것입니다. 산천이는, 산천이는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예. 보시면 고베 대지진입니다. 지진이 일어났어. 이렇게 다리가 <laughs> 무너졌습니다. 땅 아래의 지진의 진앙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초구에 해당합니다. 이 강건한 초구의 활동 때문에, 진동 때문에 다리가 <laughs> 무너졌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이 초구가 얼마나 강건한지 아시겠죠? 이거는 가장 이제 직관적인 이미지입니다. 이거보다 더 고차원적인 <laughs> 이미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거 동짓날의 팥죽입니다. 동짓날. 밤이 가장 긴, 밤이 가장 긴 날, 우리는 팥죽을 먹습니다. 동짓날. 동짓날에 이 팥죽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초구에 해당합니다. 초구. 음속에서 밤이 가장 긴 날, 양이 하나 태어납니다. 그 양이 바로 이 초구에 해당합니다. 또 다른 또 이미지가 또 떠오르십니까? 산천이는 또 이런 이미지를 또 떠올렸습니다. 이거는 그야말로 <laughs> 고차원적인 이미지입니다. 삼일운동, 민중, 일제에게 우리의 나라를 빼앗기고 우리는 우리 국민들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지도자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지금 엄의 상태입니다. 엄의 상태라는 것이 한마디로 말해서 잠들어 있는 상태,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그러한, 그러한 상황에서 이 자리 초구, 민중입니다. 민중들이 만세 하면서 삼일운동 만세 하면서 <laughs> 일어났습니다. 이 삼일운동의 이미지, 삼일, 삼일운동의 이 민중들, 운동의 주체가 되는 이 민중들, 이 민중들이 바로 초구, 초구에 해당합니다. 나라를 빼앗긴 이 상황에서 초구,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이런 이미지가 떠오른다면 그야말로 주역의 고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대충 이제 이 괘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실 것입니다. 이 괘에서 보시면 음속에, 음, 음속에서 양이, 양이 돌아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음속에서 다섯 개의 음속에서 희소성을 가지는 하나의 양이 돌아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괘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돌아왔다는 것. 돌아와서 음속에서 양이 돌아와서 다시 자라나는 것이 바로 지뢰복괘가 되겠습니다. 이상을 요약을 하면 산천인의 주역 열쇠 본문, 본문의 이제 그 지뢰복 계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복은 다시 돌아온 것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지뢰복괘는 유성한 땅 아래 강건한 우레가 치고 있는 모습이며 마치 사바세계의 부처님이 유아독존을 외치며 탄생하는 모습이 연상됩니다. 삼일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중들이 막 이렇게 우리나라 독립을 외치는 부처님의, 부처님이 하부의 강건하며 귀한 양인 초구라면 사바세계는 유순한 엄의 무리에 해당하고 유순한 엄의 무리 속에서 강건한 양효 하나가 맨 밑자리에 생겨나서 자라고 있는 상황이며 엄의 무리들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하나뿐인 귀한 양이 다시 돌아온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다시 돌아온 것을 의미하는 복이라는 명칭이 나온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청일점처럼 희소성을 가지는 하나뿐인 귀한 양인 초구가 지뢰복괘의 주인공, 주인공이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다. 초구, 예. 음속에 양이 하나가 돌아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돌아왔다는 의미하는 복이고 초구가 이 지뢰복괘의 주인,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만 이해해서도 이 지뢰복괘에 대해서는 거의 팔십 퍼센트를 이해, 이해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이제 주역의 괘사, 괘사에서 알려주는 올바른 처세, 중용, 딱 맞는 알맞은, 알맞은 처세, 중용. 그, 그 다음에 효사에서 각계각층 여섯 개의 그 계층들의, 계층들에서의 알맞은 처세, 그 상황에 맞는 돌아옴.
이제 그것을 이제 완전히 자기 것으로 이렇게 소화를 시킬 수 있으면 지뢰복괘를 백 퍼센트 이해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지뢰복괘의 시절, 음속의 양이 돌아온 이 지뢰복괘의 시절에 딱 맞는 처세는 무엇일까요? 어떠한 처세일까요? 양이 하나 돌아왔습니다. 이 양은 이제 음속에서 무럭무럭 자라서 이제 삼일 독립운동이라고 하면 삼일 독립운동을 우리나라를 민중들이 계속 자라나서 양이 계속 자라나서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귀한 양, 이 시절에 맞는 처세는 무엇일까요? 쭉 원문에서 뭐라고 하는지 예, 살펴봅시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천인이 지뢰복 개사원문 복은 향하여 출입에 무질하여 북내라야 무고리라. 반복 기도하여 칠 일에 내복하니 이유왕이니라. 복은 형통하니 드나듦에 병통이 없어 벗이 와야 허물이 없으리라. 그 도를 반복해 칠 일 만에 회복하니 어디 갈 바를 두는 것이 이로우니라. 예, 좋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은 벗이 와야 좋답니다. 벗이 와야 허물이 없고 그 도를 반복해 칠 일 만에 회복한답니다. 칠 일 만에. 그러니까 음이 됐다가 음이 양이 되는 그 기간이 이제 칠 일을 합니다. 그리고 어디 갈 바를 두는 것이 좋답니다. 양이니까 양으로서 이제 활발하게 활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래서 여기서 갈 바를 두는 것이 이롭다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하-, 이야기한다면 자기 짝을 만나는 것이, 짝을 만나러 가는 것이 이제 좋다는 것입니다. 다음 상황을, 다음, 예, 지금까지 했던 것을 이제 종합을 해보면, 어, 주역 열쇠 본문 중에 이제 적혀 있는 것인데, 예, 간단하게 이제 핵심 사항만 이야기를 한다면, 지뢰복괘의 상황은 이 땅 속에 음기가 가득 찬 땅 속에 양기 하나가 이렇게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뢰복괘의 주제는 돌아온 것이 됩니다. 음속에 양이 돌아온 것, 그 돌아온 것. 그리고 이 지뢰복괘의 시절에 딱 알맞는 처세를 괘사에서는 복형 출입무질 북내무구하며 반복기도 칠일내복이 이유왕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효사를 이제 살펴보면, 이제 이 돌아왔는데 이 돌아오는 것에도 여섯 개의 돌아옴이 있습니다. 초육의, 아니 그러니까 초구의 돌아옴부터 시작해서 육이의 돌아옴, 육삼의 돌아옴, 이 여섯 개의 계층에서의 돌아옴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 초구는 지뢰복계의 주인공입니다. 이 주인공에 대해서는 이 산천인이 이제 특별하게 이제 주역열쇠에서 상세하게 해설을 해놨습니다. 일단 이제 원문을 보면 초구. 초구는 불원복이라. 무주엔이 원기를 하니라. 초구는 돌아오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서 후회하는데 이르지 않으니 크게 길하니라. 예, 초구의 자리가 민중이지 않습니까? 가장 아래의 자리니까 돌아오는데 오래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민중이 깨닫는 것이 가장 <laughs> 빨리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민중이라는 것이 자리가 낮기 때문에 틀리면 반드시 바로 고칠 수도 있고, 그것이 바로 민중의 힘입니다. 이 산천인이 어떻게 해석했는지 봅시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불원복은 다시 돌아오는데 멀리 있지 않은 곳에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자리가 이제 민중의 자리니까 그렇습니다. 엄역으로만 꽉 찬 세상에서 하나뿐인 양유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 초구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또한 초구는 괴사에서 언급한 다시 돌아오는 그 주인공이면서 지뢰복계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지뢰, 지뢰복계의 주인공은 바로 초구가 되겠습니다. 엄들 속에서 하나뿐인 귀한 양, 그것이, 그것이 바로 초구가 되겠습니다. 또한 필자가 봤을 때 초구는 하부소성계의 맨 밑자리에 올바로 앉아있는 양으로서 육이와 육삼을 태우고 있으면서, 양으로서 이제 엄을 이제 두 개, 육이와 육삼을 태우고 있습니다. 상부에는 적응하는 자기짝인 육사가 있으며, 지뢰복 시절에 만나러 가서 해포를 풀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지뢰복 시절에 이제 만나러 가서 해포를 풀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그 좋은 좋은 회입니다. 예, 이제 그 초구 외의 주인공인 초구 외의 이제 효사를 이제 살펴보면, 이제 유기의 돌아옴, 유기의 돌아옴은 어떤 돌아옴인지, 유기의 돌아옴은 이제 군수입니다. 이제 일제 시제의 이제 그 우리나라가 이제 나, 일제에게 나라를 이제 빼앗긴 그러한 상태에서 이제 군수를 하고 있는 <laughs> 분의 돌아옴, 그 돌아옴은 어떤 돌아옴인지 한번 봅시다. 그 돌아옴. 어, 아. 유기는 휴복이니 길하리라. 유기는 아름답게 돌아오니 길하니라. 유기는 아름답게 돌아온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실 수 있겠습니까? 상기를 봅시다. 상활 휴복지길은 이하인야하라. 아름답게 돌아와 길한 것은 어진, 어진이를 아래에 두고, 두고 있기 때문이라. 어진이를 아래에 두고 있기 때문이라. 이제 대충 이제 이해가십니까? 이 어, 초구 때문에 아름답게 돌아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 말을 이제 좀 더 이제 깊, 깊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살펴보면, 이 유기, 유기의 자리, 자리는 엄으로서, 엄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입니다. 수화기제가 이제 가장 기준이 되는 게 되니까 비교해보면 엄으로서 가장 올바른 자기 자리에 앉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가운데 자리에 앉았습니다. 위에 중요한 가운데 자리에 앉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짝을 살펴보면 자기의 짝이 이제 어, 유고, 유고면 이제 엄인데 엄이니까 자기 짝이 아닙니다. 응하는 자기 짝이 없습니다. 올바른 엄으로서 올바른 자기 자리에 앉았지만은 자기의 짝이 없습니다. 자기의 짝이 없지만은 바로 아래에 이 지뢰복계의 주인공인 초구가 있습니다. 이 어진 초구를 두고 있으니까 짝을 만나지 못하고 이 어진 초구와 지내면서 다시 돌아온답니다. 그리고 그 초구와 만나는 것이 아름답게 돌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삼일 독립운동을 본다면 군수인데 이 민중들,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하는 그 민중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 그것이 아름답게 돌아온 것이랍니다. 그러면 말이 이해가 가시죠? 그 다음에 얼마나 또 이 말, 효사 말 자체가 또 아름답습니까? 유기는 휴복이니 길하니라. 휴복이니라. 쉬고 있다가 이제 다시 이제 아름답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초구 때문에. 예. 다음 육삼의 만남. 육삼의 만남은 어떤 만남인지, 육삼의, 육삼의 돌아옴, 육삼의 돌아옴은 어떤 돌아옴인지 한번 봅시다. 육삼의 돌아옴. 이제 원문을 살펴보면 육삼은 빈복이니 여하, 여하나 무구리라. 육삼은 찡그리며 돌아오니 위태하니 허물은 없으리라. 뭐 때문에 <laughs> 찡그리면서 돌아오는지 모르지만 위태로우나 허물이 없답니다. 네, 상지를 봅시다. 상활, 빈복지려는 어무구야니라. 빈복의 위태로움은 어리가 허물은 없느니라. 무슨 말인지 모르면 이제 그 정인지 정흥인지 그걸 살펴보면 이제 좀 더 깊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육삼은 엄으로서 올바른 자기 자리가 아닙니다. 요, 요 자리는 이제 양이, 양이 와야 이제 올바른 자리, 자기 자리인데, 올바른 자리, 자리, 자기 자리가 아니고, 그 다음에 자기 짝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기 짝이 어, 엄이니까 이제 위에, 위에 이제 원로급, 원로급하고 만나야 되는데, 이 도, 도지사가 <laughs> 지금 이 엄입니다. 엄. 엄이니까 자기 짝이 없습니다. 자기 자리도 아니고 자기 짝도 없고, 그러니 <laughs> 찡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지뢰복계의 주인공인 이 초구와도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어찌 삼일 독립운동을 본다면 이 도지사급인데 지금 위에 원로도 마, 마, 만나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이 민중들과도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도 그 다음에 올바른 자기 자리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찡그리면서 찡그리면서 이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태롭습니다. 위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허물은 없답니다. 예. 얼마나 간단하게 이제 이런 상황을 이해해서 육삼번 빈복이니 이하나 무굴이라. 예, 상황이 이제 이해가 가시죠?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육사. 지뢰복 시절에 육사의 돌아옴은 어떤 돌아옴인지 한번 봅시다. 육사의 돌아옴. 육사는 중행하되 독복이로다. 중행하되 독복이로다. 육사는 가운데서 행하되 홀로 돌아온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모르시면 이제 상전을 봅니다. 상전 육사, 상활, 중행독복은 이중도야라. 중행독복은 도를 따르는 것이라. 중행독복은 도를 따르는 것이라. 무엇인지 모르면 한번 이제 자기 자리인지 그 다음에 적응하는 짝이 있는지 그걸 살펴보면 됩니다. 이제 요 자리는 이제 육사의 자리는 엄으로서는 올바른 자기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 자리고, 그 다음에 자기 짝이 있는지 이제 살펴보면 자기 짝은 이쪽 자리인데, 어? 자기 <laughs> 짝이 있습니다. 자기 짝이 이제 초구고, 초구는 이제 지뢰복계의 또 이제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인 양유가 이제 자기 짝이니까. 이거 이제 또 이 엄요, 이 육삼의 또 처지가 보면 엄, 엄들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지 않습니까? 둘러싸여 있는데 이 양의 이제 자기 짝이 있으니까, 만약에 이제 삼일 독립운동과 관련해서 얘기를 한다면 이 장관급 되는데, 정부의 이제 장관, 장관, 장관급이나 이제 참모 좀 되는데, 이제 이 민중들과, 민중들이 자기 짝이니까, 이제 요 정부는 이제 일제의 뭐 이제 식민지 상황의 정부니까 좀 그 별로 안 좋은 그런 정부겠죠. 그죠? 일제의 뭐 그 조종을 받는 이제 그런, 그런데 그래서 이제 홀로 행, 행할 수밖에 없답니다. 홀로, 홀로 행해, 행해야 되겠죠. 그죠? 이 민중들과 우리, 우리 무고한 <laughs> 백성들과, 예. 그래서 가운데서 행하되 홀로, 홀로 행한답니다. 예. 다시 한번 더 육산 중행하되 독복이로다. 중행, 이게 바로 이제 중행입니다. 여기서 중자라는 것은 딱 알맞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딱 알맞는. 예. 육사의 행동이. 홀로 돌아온 것은 바로 이제 이 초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구의 짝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으로 이제 유고의 만남. 유고의 만남은 어떤 만남인지 봅시다. 유고의 만남. 유고는 돈복이니 무해하니라. 유고는 돈독하게 돌아오니 후회가 없느니라. 유고는 돈독하게 돌아온다. <laughs> 뭐 때문에 돈독하게 돌아온지 모르겠죠. 예. 상지를 봅시다. 상지. 상활. 돈독무해는 중인이 자고야 하라. 돈독무해는 가운데서 스스로 이루는 것이라. 가운데서 스스로 이루는 것이라. 예, 가운데 이제 이 가운데 자리거든요. 그러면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이 자리는 양이 와야 이제 올바른 자리입니다. 이, 이 자리는 그러니까 대통령급의 이제 자리인데 양이 와야 되는데 지금 엄의 자리니까 자기 자리, 자기 자리가 아닙니다. 예, 엄으로서 자기 자리가 아니고, 그 다음에 짝이 있는지 보면 엄과 엄이니까 자기 짝이 없습니다. 엄으로서 이제 가운데 아주 좋은 중요한 자리에 앉았지만은 상부의 가장 중요한 자리, 그러니까 대통령급의 그 대통령의 자리에 앉았지만은 자기 짝이 없습니다. 자기 자리도 아니고 엄으로서. 그렇지만은 그렇지만 그 그리고 이제 이 초구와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가 워낙 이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돈독하게 들어온답니다. 떨어져 있지만은 이 자리가 좋기 때문에 이제 그 이 엄들이 이제 점점 이제 양이 이제 점점 점점 자라나면 이 엄도 이제 그 상황에 맞춰서 이제 돈독하게 이제 다시 양으로서 이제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다음 이제 상, 상륙의, 상륙의 돌아옴. 상륙은 이제 어떻게 돌아올 수 있는지 그걸 한번 봅시다. 요 싸움은 상륙. 상륙은 미복이라 흉하니라. 유재생하여 용횡사이면 종류 대패하고 이기, 이국이면 군이 흉하야 지후 삼, 지후 십 년이 불걱정하리라. 상륙은 돌아오지 못하며 흉하니 재앙이 있어 군사를 쓰면 마침내 크게 패하고 나라를 다스리면 임금이 흉하여 십 년이 이르도록 이기지 못하느니라. 이 상륙은 <laughs> 돌아오지 못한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제 엄에서 이제 깨어나야 되는데 깨어나지를 못하고 있답니다. 원로, 원로급인데 이게. 예. 이 당시로 본다면 뭐 고종, 고종 황제 그 고, 고종 황제 돌아가시고 이제 예, 그, 그 정도급 되는데 원로급인데 지금 돌아오지 못한답니다. 이게. 상지를 봅시다. 상활 미복지용은 방군도야할지라. 미복의 흉함은 임금의 도에 반하는 것이라.
별로 안 좋네요. 예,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이 상륙의 자리는 엄으로서 올바른 자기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의 자리지만은 그 짝이 있는지 보면 자기 짝이, 자기 짝이 없습니다. 이게 엄이니까 여기 양이면 자기 짝인데 올바른 자기 자리지만은 자기 짝이 없고, 그 다음에 이 주인공인 초구와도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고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으로서 이제 여기서 돌아온다는 것은 이제 나중에 깨어나서 이제 양, 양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뭘 배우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이 엄이란 것이, 엄이란 것이 그 학생으로서 어떤 배우는 그런 입장이고, 양은 이제 알, 알, 알기 때문에 가르치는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온다는 것은 엄의 상태에서 양의 상태가 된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 원로께서는 양으로서 깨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 지뢰복 시절에. 그래서 아주 흉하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자기 나름대로 깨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자기 나름대로 막 이렇게 한다는 것은, 어떤 일을 행한다는 것은 그 뭐 군사를 일으키고 한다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 어떤 일을 한다, 일을 추진한다는 것인데, 그러면 흉하다고 합니다. 일이 실패할 뿐만 아니라 아주 흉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네. 이상과 같이 이제 지뢰복계의 시절에 여섯 개의 만남이 있습니다. 여, 아, 여섯 개의 돌아옴이 있습니다. 여섯 개의 돌아옴. 초구의 돌아옴부터 시작해서 상륙의 돌아옴까지 여섯 개의 돌아옴이 있는데, <laughs> 여러분은 어떤 돌아옴이 좋습니까? 아, 저는 그, 이 초구의 돌아옴이 좋습니다. 민중이니까 가장 빨리 돌아와서 이제 음에서 양으로 이제 빨리, 가장 빨리 돌아오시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미, 민초는 밟아도 <laughs> 다시 뿌리 뻗는 민초. 네. 이제 이상을 이제 요약을 하면, 아, 복은 다시 돌아온 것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하나뿐인 귀한 양인 초구가 지뢰복고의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다. 예, 희소성 우선의 법칙에 의해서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섯 엄들 중에서 하나뿐인 귀한 양, 양이기 때문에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뢰복계의 시절에 딱 맞는 처사를 교사에서는 복형 출입무질 북내무구하며 반복기도 칠내복이 칠내복이 유왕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인 초구의 효사를 살펴보면 초구는 불원복이라 무죄인이 원길하니라. 그러니까 초구는 이제 멀리 있지 않아서 이제 빨리 돌아오고, 그 다음에 무죄인이 원길, 아주 으뜸으로 길하다고 합니다. 예.
예, 이제 다음 강의는 이제 지수사, 지수사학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